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1.18 전략적 팀 전투 패치노트 9월 9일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북꼬리 꼬마 전설이가 추가되었네요. 귀엽게 생겼네요. e스포츠 펭구가 생겼고요. 대규모 변경사항 챔피언 4단계 드레이븐 공격력이 기본 스탯이 공격력이 올랐네요. 그리고 회전도끼 기본 피해량이 개수가 2성 기준 약간 증가했죠. 공격력 개수도 3성에만 증가를 했네요. 그리고 갈리오 듀란드의 방해 피해 감소량이 궁을 썼을 때 60, 70, 90에서 55, 60, 95로 너프를 먹었네요. 아이번 데이지의 공중에 띄우기 지속시간이 스턴 지속시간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지만 체력이랑 공격력이 조금씩 올랐네요. 잭스 체력이 1000에서 950으로 줄어들었고 잭스 강화 공격 추가 공격 속도도 30, 35에서 20, 30으로 너프 먹었네요. 삼성 기준 공격력 개수는 조금 올랐네요. 그리고 루시안 빛의 심판 피해량 궁이죠. 50, 90에서 40, 70으로 너프를 먹었네요. 루시안은 이제 못 쓸 정도가 된 것 같고 데이지는 약간 스턴을 조금 줄이면서 공격력과 체력이 올라간 정도. 그리고 잭스는 원래 너무 사기였으니까 그냥 딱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요. 그리고 드레이븐이 엄청 버프를 먹었는데 이제 이러면은 드레이븐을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챔피언 5단계 케일 공격력이 약간 올랐고 승천했을 때의 공격력 개수가 너프를 먹었네요. 1성 기준에 조금 큰 수치 같은데 2성부터는 별로 아닐 것 같고요. 그리고 볼리베어 파멸을 부르는 자, 볼리베어 궁이죠. 원래 보호막을 그냥 부셔버렸었는데 보호막을 이제는 파괴하지 않습니다. 대신 보호막에 입히는 피해량이 2배로 증가합니다. 볼리베어 궁 데미지가 약간 너프를 먹었네요. 이제 볼리베어가 보호막을 못 부수니까 갈리오도 너프 먹었고요. 이러면은 렐이 조금 좋아지면서 가장 좋아지는 건 어둠의 인도자 야스오 덱이 이제 조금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아이템, 찬란한 아이템이죠. 축복받은 피바라기 보호막 체력 개수가 60에서 40으로 엄청나게 크게 너프를 먹었네요. 그리고 수호상 돌가모 적 하나당 획득하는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이 이것도 엄청난 수치로 너프를 먹었죠. 그리고 솔라리, 찬란한 추가 효과로 전투 시작 시 모든 아군에게 체력 200을 제공합니다. 체력 200을 제공하는 건 약간 안 좋아요. 왜냐하면 거하게 적용될 수도 있어요.
왜 이렇게 체력을 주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안 좋아요. 이런 거는 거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타곤 정상 펜던트 보호막 추가 흡수량이 줄어들었죠. 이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솔라리는 더 안 좋아진 것 같네요. 스태틱 호의 마법 저항력 감소량이 70%로 증가. 찬란한 스태틱을 한번 버프해줬는데도 아무도 안 쓰니까 한 번 더 버프를 해줬네요. AP deck에서 쓸만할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루시안. 소규모 변경사항. 특성. 악동의 공격속도 10, 30, 70, 130에서 10, 30, 80, 140. 육악동부터 버프를 약간 먹었네요. 챔피언 1단계 그라가스 취중분노 피해량이 175, 250, 400에서 삼성 기준 75 버프. 챔피언 2단계 이제 파이크가 돌진 후 새로운 대상을 공격 대상으로 선택합니다. 이 변경사항은 파이크가 짧은 거리를 돌진했을 때 구석에 있는 적을 기절시키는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약간 전 시즌 파이크 느낌으로 버프를 먹은 것 같아요. 챔피언 3단계 니달리 체력이 800에서 750으로 누누와 월럼프 잡아먹기 피해량이 500, 750, 1800에서 450, 700, 1750으로 너프. 야스오 자결하는 검 스킬 사용 속도 증가. 볼리베어가 이제 스턴도 못 가는데 야스오까지 버프를 먹었다? 이러면 진짜 야스오 많이 하겠네요. 챔피언 4단계 아펠리오스 어둠포화 공격력 개수가 350, 375, 425에서 삼성 기준 약간 버프. 기본 피해량도 삼성 기준 약간 버프. 삼성만 버프를 했네요. 다이애나 달빛 낙하 피해량 삼성 기준 2000에서 3000으로. 피들스틱 까마귀 폭풍 피해량 이것도 삼성만 600에서 750. 카르마도 삼성 기준 750에서 850으로. 마나 소모량 감소도 삼성 기준. 챔피언 5단계 비에고 군주의 지배 피해량 180, 360에서 150, 400으로 1성은 너프, 2성은 버프를 받았네요. 아이템 얼어붙은 황금 시작 마나가 60에서 45로 너프를 받았네요. 가고일 돌가모 적 하나당 획득하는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 20에서 18로 너프. 거인 학살자 대상 최대 체력 초과 시 추가 피해 70%에서 60% 너프. 요즘 거학을 너무 많이 쓰고 있었죠. 너무 좋아가지고. 찬란한 아이템 고연포 40에서 30%로 너프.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그 수정. 자체 피해 금지. 이제 플레이어가 자리 비움 확인을 누르지 못해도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게임 사전 이탈 페널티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제 덤불조끼가 의도했던 것보다 많은 치명타 피해량을 막지 않습니다. 이런 버그가 있었는지도 몰랐네요. 극악무도한 사건 티모의 스킬 tooltip에 3초 동안 주변 적의 공격 속도를 감소시킨다고 표시됩니다. 그게 원래 50% 그냥 감소만 써 있었는데 그게 3초 동안 이었다고 하네요. 총기 압수. 이제 케넨과 리븐이 루시안을 기절시키면 루시안의 스킬이 종료됩니다. 케넨이랑 리븐이 이제 뭐 스턴을 먹였어도 종료가 안 됐었나 보네요. 이런 버그가 있었는지 몰랐네요. 공포탄 발사. 죽음의 검을 보유한 포병대가 특정 상황에서 아주 낮은 확률로 죽음의 검 관련 시각 효과를 발포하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지금까지 11.18 TFT 패치 노트를 읽어봤는데 크게 바뀐 거는 볼리베어가 쉴드를 깨지 않는다. 드레이븐이 버프를 먹었다. 갈리오 루시안이 너프를 먹었다. 이제 어둠의 인도자가 많이 나올 것 같다. 딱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